자, 퍼터 신중하게 라이 잘 봐놨는데 어드레스 잡고 위에서 보니까 어? 방향이 틀어져 보이네? 하고 라이 수정하셨던 분들이나 분명 정타 쳤는데 왜 빗나가지? 하신 경험 있으신가요? 그립도 바꿔보고 다시 정렬해보고 그때마다 내 손이 문제인가? 자세가 문제인가? 퍼터 잡은 손만 탓했었는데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진짜 범인은 바로 눈이었습니다. 지인들도 퍼팅할 때 자세나 그립은 신경을 쓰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눈 위치는 신경을 덜 쓰고 계시더라고요. 눈의 위치가 틀어지면 우리 뇌는 착시를 일으킵니다. 똑바로 선 것 같지만 실제로는 홀컵 오른쪽을 보고 서게 만드는 거죠. 눈을 감고 퍼팅한 거나 다름이 없다는 뜻입니다. 퍼터가 있어도 좋지만 없어도 지금 당장 거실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로 여러분의 눈이 착시를 일으키고 있는지 확인해드리고 타이거 우즈가 강조한 시선 고정 비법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다음 라운딩에서 와, 퍼터가 좀 되는구나 라는 말이 절로 나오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마지막에 결정적인 꿀팁을 드리는 팁골입니다. 라이도 잘 보고 잘 쳤는데 공이 꾸준하게 왼쪽이나 오른쪽 홀컵으로 살짝씩 비켜나가거나 계속 일정하게 똑같은 방향으로 내가 생각하는 방향과 다르게 가는 분들이나 그립, 자세 모두 완벽한데 칠 때마다 다 다르다 하는 분들 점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던 눈물 떨구기 테스트입니다. 지금 퍼터가 있다면 잠시 화면을 정지시키고 퍼터를 들어보세요. 공도 2개 정도 준비하고 평소처럼 편안하게 퍼팅 자세를 잡아봅니다. 공칠 준비 되셨나요? 그 상태에서 퍼터는 그대로 두고 주머니에서 공 하나를 꺼내세요. 그리고 그 공을 여러분의 왼쪽 눈 바로 밑에다 갖다 댑니다. 자, 이제 그 공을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보세요. 공이 어디 떨어졌나요? 혹시 떨어진 공이 원래 놓여있던 공보다 내 발 쪽에 떨어졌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공과 너무 멀리 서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시선이 공을 비스듬하게 보게 되어 무의식적으로 공을 밀어치게 됩니다. 오른쪽으로 빠지는 실수가 잦은 분들이 딱 이 케이스죠. 반대로 떨어진 공이 원래 공보다 더 멀리 바깥쪽에 떨어지셨나요? 이건 몸이 공 쪽으로 너무 쏠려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눈은 홀컵이 실제보다 왼쪽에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공을 당겨치게 되죠. 왼쪽으로 훅 나는 분들이 바로 이겁니다. 그럼 정답은 뭘까요? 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왼쪽 눈에서 떨어뜨린 공이 바닥에 놓인 공을 정통으로 때리면 다 해결됩니다.
오늘부터 어드레스 하시고 무조건 마음속으로 눈물 떨구기를 한번 해보세요. 이것만 맞춰도 퍼팅 성공률 50%는 올라갑니다. 그런데 다 알겠고 난 자세 잡는 게 힘든데 하는 분들 고정 댓글 한 번만 확인해 주시면 쉽게 자세 잡는 방법 영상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 공 위치를 찾았다면 이제 실전에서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야겠죠? 무의식적으로 치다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공을 치자마자 궁금증 때문에 눈이 공을 따라 홀컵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 있는 헤드업이라고 합니다. 이걸 고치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은 동전 가지고 하는 여러 방법 중 하나인 동전 드릴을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연습하실 때 공 밑에 100원짜리나 500원짜리 동전을 하나 깔아두세요. 여기서 좀 더 연습을 잘하고 싶다면 동전이 앞면인지 뒷면인지 모르고 공으로 가리면 좋습니다. 그리고 퍼팅을 합니다. 탁 하고 공이 굴러가겠죠? 이때 중요한 건 공이 어디로 가는지가 아닙니다. 공이 떠나간 자리에 남아있는 동전이 앞면인지 뒷면인지를 보고 있어야 합니다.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셀 때까지 동전만 뚫어져라 쳐다보세요. 이걸 투어 프로들은 콰이어트 아이라 부릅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 타이거 우즈가 퍼팅하는 걸 보면 공을 치고 나서 한참 동안 바닥을 보고 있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눈이 홀컵을 쫓아가는 순간 머리가 들리고 어깨가 열리면서 축이 무너지고 공은 엉뚱한 곳으로 갑니다. 그런데 필드에서는 동전을 못 놓잖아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필드에서는 이렇게 하세요. 공이 놓여있던 잔디에 낙엽이나 풀 한 포기를 기억하고 치시면 좋습니다. 귀로는 공이 홀컵에 떨어지는 땡그랑 소리를 듣고 눈은 계속 바닥을 보는 겁니다. 눈으로 치지 말고 귀로 퍼팅하라는 명언이 바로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정적인 꿀팁! 타이거 우즈도 강조했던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해결 방법은 위 사진처럼 공을 칠 때 어드레스를 잡게 되면 체중이 뒤로 쏠리면서 머리가 공 바로 위에 위치하지 못하고 엉덩이 쪽에 쏠리게 되어 공을 비스듬하게 보면서 착시가 발생되게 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체중을 발바닥 뒤꿈치 쪽이 아닌 중앙이나 조금 더 올라와 준다 생각하면 잘 해결되실 겁니다. 다 보시고 연습하면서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공과 발 사이 공간이 얼마나 떨어져 있으라는 거야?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안녕하세요 자세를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이걸 지금 여기서 설명하면 영상이 길어지니까 아래 고정 댓글 한 5분짜리 영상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딱 정리해 드릴게요. 내일 라운딩 가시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어드레스 잡고 왼쪽 눈에서 가상의 공을 떨어뜨려 본다. 내 눈이 공 바로 위에 있는지 체크하는 겁니다. 둘째, 스트로크 할 때 공이 아닌 떠나간 자리 바닥을 2초간 째려본다.
결과는 눈이 아니라 귀로 땡그랑 소리를 확인하는 겁니다. 마지막 팁, 어드레스 잡고 치기 직전 발바닥 체중이 중앙인지 체크해본다 입니다. 퍼팅은 기술이 아니라 확신입니다. 내 눈의 위치가 정확하다는 확신이 생기면 스트로크는 저절로 부드러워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3펫 할 일은 확 줄어들 겁니다. 다음 영상도 최신 트렌드와 초보분들도 쉽게 따라하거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들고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라벨을 응원합니다. 팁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